길이의 단위가 같아야 부피를 구할 수 있습니다. 우리 정육면체의 부피는 한 모서리의 길이를 세 번 곱하는 거잖아요. 여기에 한 모서리가 일 센티미터인 정육면체 부피는 일 세제곱 센티미터고 한 모서리의 길이가 일 미터인 정육면체 부피는 일 세제곱미터입니다. 그럼 우리 친구들 단위가 클수록 수는 작잖아요. 자, 그럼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. 예를 들어서 가로가 삼 미터, 세로가 삼 미터, 높이가 백오십 센티미터인 직육면체가 있다. 그럼 부피 구할 때 아, 삼 곱하기 삼 곱하기 백오십 해야지? 그러면 될까 안 될까? 당연히 계산할 때는 같은 단위끼리 계산합니다. 지금 이 둘은 미터인데 얘는 센티미터잖아요. 그렇다면 미터로 싹 바꿔서 계산할 수도 있고요. 센티미터로 싹 바꿔서 계산할 수 있어요. 우리 두 가지 방법 모두 계산해 볼까요? 뭐가 더 편한지 마음속으로 한번 선택해 주세요. 만약에 백오십 센티미터를 미터로 바꾼다면은 우리 친구들 미터하고 센티미터의 관계 일 미터는 얼마? 백 센티미터와 같습니다. 그렇다면 백오십 센티미터는 우리 소수점 영 뒤에 있던 게 이제 왼쪽으로 두 칸 이동해가지고 일 점 오 미터가 되겠네요. 따라서 부피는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일 점 오, 그러면 구 곱하기 일 점 오 계산해서 십삼 점 오 세제곱미터가 되는 걸 알 수 있고요. 자, 만약에 센티미터로 내가 싹 바꾸겠다라고 한다면 삼 미터는 삼백 센티미터, 삼 미터 삼백 센티미터, 백오십 센티미터가 되니까 삼백 곱하기 삼백 곱하기 백오십 계산하면 이렇게나 큰 수가 나오죠. 바로 네 자리씩 끊었을 때 천삼백오십만 세제곱 센티미터가 되는 거예요. 아니, 우리 친구들 비교해 보세요. 뭐가 더 간단해요? 같은 똑같은 부피인데 아무래도 이 세제곱미터로 표현하는 게 수가 좀 더 간결하잖아요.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물론 두 가지 방법 모두 계산할 수 있어야 되겠지만 일단 이 문제에서는 첫째, 단위를 똑같이 만들어준 다음 계산해야 된다. 둘째, 자, 우리가 큰 단위를 사용할수록 좀 수는 작아지니까 이거는 우리 친구들 선택이지만 문제에서 만약에 원하는 단위가 있을 거예요. 뭐 세로의 길이가 몇 미터예요? 가로가 몇 미터예요? 몇 센티미터예요? 또는 부피가 몇 세제곱미터예요? 라고 한다면은 조건에 맞게 단위를 바꾸어 답을 내주면 되겠습니다.